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있는 병원까지 공격을 확대하면서 인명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력 공급이 끊겨 인큐베이터에 있던 미숙아 두 명이 숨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아기들 수십 명의 생명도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폭발과 함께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습니다. 병원 건물은 불길에 휩싸입니다. 폭격을 맞은 병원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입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에서 가장 큰 병원인 알시파 병원 인근을 공습했습니다. 이 병원은 환자 이천오백 명과 피난민 약 오만 명이 머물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이번 공격으로 병원의 전력 공급이 끊겨 신생아 중환자실 운영이 중단되면서 미숙아 두 명이 숨지고 아기들 수십 명의 생명이 위태롭다고 현지 민간단체가 전했습니다.
يوجد الآن تسعة وثلاثين طفل في العناية المركزة للمواليد، وقد فارق أحدهم الحياة قبل قليل والباقي يصارع الموت. يوجد أربعين جريح في قسم العناية.
이스라엘군은 하마스가 알시파 병원 지하에 군사시설을 은폐한 채 환자와 피난민을 인간방패로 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알시파 병원 주변에서 하마스 무장병력과 교전 중인 사실은 인정했지만 병원을 직접 공격하지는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병원에 있는 아기들이 대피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MBN 뉴스 안진우입니다.